오늘은 어디로 가죠?
천폭포.
엄청나게 경사 가파르군요.
정선 광대곡 코스는 계곡과 숲이 어우러져 아름다운 자연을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길이 좀 험한 게 단점이지만요.
저기 보이시나요?
Icicle.
고드름인지 뭔지 모르겠네요. 이게 다 물입니다, 물. 오!
<laughs> 완전 얼었는데.
와우! <laughs> 조심해야겠다.
가시죠. 저희는 계곡 위를 걷고 있습니다, 지금. 조심, 조심. 물이 많이 없는 데 있잖아. 얕은데. 거기가 얼음이 이제 그 나뭇잎들이랑 있으면은 얕게 얼어가지고 조심해야 돼.
그렇군요. 이 얼음 언 계곡 여기 밑은 몇 미터일까요?
별로 안 깊을 것 같은데.
그랬으면 좋겠다. 이야, 상당한데요?
어떻게 올라갔지 이거 사는데? 아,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왔다, 일로.
그러게. 아, 이렇게 가다 보니 살얼음이 낀 곳이 나왔고요. 앞으로는 못 갈 것 같아서 돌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모험적이군요. 굉장히. <laughs> 와,
<laughs>
언제 푹 빠질지 모르는 그런 공포가 있어요. 이제 땅으로 가고 있는데 저 너머에 저런 폭포가 보이는군요. 이렇게 벽이 엄청 일자로 있는 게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마치 건축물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일자로 되었을까? 이정표가 나왔네요. 저 장대폭포를 향해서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곡을 거슬러 올라가면서 길을 찾아가는 재미가 상당했습니다. 이게 클라이밍처럼 정오답이 있더라고요. 이 길은 오답입니다. 얼음이 다 녹아서 지나갈 수가 없네요. 혹시 모르니 두드려 봅니다.
이런데도 그래도 다 딱딱해 나름. 앞서간 이들의 발자국을 따라가. 와!
뒤에 계단이 있어요. 진심? 여기가 카메라로는 체감이 안 가는데 엄청 낙 떨어집니다. 놀랍게도 이 계곡에 텐트가 폭포를 지나서 계속 올라왔고요. 눈발이 점점 거세지고 있군요. 저 위로 갈지 아니면 계속 계곡으로 갈지 선택을 해야 합니다. 네, 가보죠. 와. 와. 와우. 와. 우와. 종유석같이 온통. 저희는 지금 폭포에 도착을 했고요. 보시면은 얼음이 있어요. 되게 신기하네요. 밑에. 이 위가 다 얼음이다. 여기 이렇게, 여기 물폭포고 얼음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돌면 여기 폭포수랑 텐트 구덩이 있습니다. 폭포 암벽이 다 고드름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저기서도 물이 원래 나왔나 봐요. 그쵸?
지금 여기는 취사도 안 되고 뭐 해먹기도 귀찮기 때문에 항상 저녁은 과자로 때운다. 박지에 지금 세 동이 있습니다. 아래 10명 정도가 있고요. 사람들이 많군요.
간단하게 과자로 저녁을 먹고 바깥을 구경했습니다. 폭포 안쪽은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었고요. 왼쪽은 얼음이 녹아서 발이 빠질 것 같았습니다. 계곡이 엄청 맑죠? 눈은 계속 내리고 있었고요. 가까이서 보니까 더 신기한 고드름입니다. 이것 때문에 제가 얼음 동굴에 들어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 또 암벽에는 이렇게 하얗게 눈이 내려앉아 있었는데요. 마치 산수화의 풍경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요 신기한 고드름 안도 어떻게 생겼는지 구경했습니다. 와우! 어느덧 사람들이 더 몰려와서 텐트가 7동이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가 지고 보니 더 동굴 안에 있는 것 같네요. 요 계곡 안에 텐트 안 불빛들이 비추고 있습니다. 멀리서 더 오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지금은 야식으로 카라멜 땅콩을 먹고 있고요. 제가 오늘 몇 칼로리나 먹었는지 계산하기가 두렵네요.
옆에 두 개 더 있잖아.
그래도 사람들이 하나도 없어서 우리만 있는 것보다는
왔다가 갔어. 내려갔어.
자리가 없어서?
응.
일찍 서두르길 잘했네.
응.
바깥에 텐트가 두 동 있고요. 건너편은 이렇게. 안녕히 가세요.
가야지. 일찍 가시네. <laughs> 텐트 자리.
<laughs> 와, 이렇게 멋있다.
안녕.
밤새 눈이 왔네요, 그쵸? 너 가까이 가지 마. 가면 안 될 것 같아. 아주 멋있어.
띵띵땅땅땅 땅땅땅땅땅.
<laughs> 띵땅땅땅.
배고파. 응. 우지가 만든 눈사람.
오, 현미밥.
그리고 쇠고기 짜장면.
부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예. 아주 맛있겠군요.
이거 아주 물건이네.
네. 눈이 내리고 있고요.
흘러. 아, 제발.
맛있는 짜장을 <laughs> 먹고 있습니다. 야미. 맛있어요. 이게 건더기가 있으니까 엄청 맛있다. 눈이 계속 내리고 있고요. 이분은 자신의 자발적인 선택으로 바깥에 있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아주.
매우 신선하군요. 왜냐면 날씨가 춥기 때문이죠.
쓰레기도 깨끗이 수거를 했고요. 저희는 휴대용 화장실을 사용하기 때문에 머문 흔적 없이 깨끗하게 있다가 갑니다.
비어있는 폭포를 두고 가보겠습니다.
꽁꽁. 아이!
오른쪽. 괜찮아?
꽁꽁 얼었다고 생각했는데 빠져버렸어요. 이렇게 꼭 팍팍 두드려보고 가야 됩니다.
너무 무서워. <laughs> 무서워. <laughs> 오, 조심 조심. 지금 계곡에 폭포에 안쪽 사이트인데
가시죠. 저 밑에 얼음이 비어있잖아, 저기가.
여기가 이렇게 흔들립니다, 보이시나요? 그래서 여기 올라갈 때는 진짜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마치 지금 사냥이 된 것처럼 제 다리가 파들파들 떨리고 있고요. 진짜 겁나 무섭네요. 저기에 너머로 골짜기가 보입니다. 이렇게 저희는 중턱까지 왔고요. 눈이 이렇게 골짜기에 가득 쌓여 있습니다. 사실 좀 코스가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 거기서는 카메라 꺼냈다가 떨어져서 죽을까봐 좀 괜찮은 곳에 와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 다시 가보겠습니다.
후회하지.
마라. 여기 이렇게 와보시면은
네. 여기 이상한 호가 있군요, 호.
얼음 단차가 이렇게 있는데 보이시나요?
오!
이 정도의 얼음이 얼어 있었다.
네. 거의 3cm 육박하는군요.
제 한 뼘이 이 정도인데요.
네.
15cm 되지 않을까요?
한참 더 될 것 같은데요.
아, 잘 모르. <laughs> 안전하다. 저희 광대곡 숲길 갔다 왔고요. 자, 여기서 여기 차 대고 이렇게 가서 장대폭, 험준한 계곡을 따라 흐르는 물결과 석벽 인정합니다. 여름에 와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근데 난이도가 높진 않지 않나요?
여름에도 올 수 있나? 그렇긴 한데
그러니까 트레킹 수준? 근데 이제
균형 감각이 없는 사람한테는 좀 힘들 수 있죠.
그치.
아주 재밌었습니다.
좋습니다.
예.
맛있는 거 먹으러 가시죠.
안녕. 오. 여기는 한백상 돌솥밥입니다. 예.
굉장하네요.
아, 암만 생각해도 안 남을 것 같다, 이거.
<laughs> 그치. 이게 이렇게 싸다고? 굉장하다. 감사합니다. <gasps> 와. 이거 삼성역이었으면 38,000원 정도 받았을 것 같은데. 뭘 먹나요? 간장에 먹나요? 고소한 냄새나. 참기름이 들어갔나 봐. 홍햄. 정말 맛있군요. 빠밤. 부지런히 먹고 있습니다. 맛있어요. 잘 비벼가지고. 야, 진짜 너무 맛있다. 누룽지. 정말, 정말 환상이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뭔가 재미난 걸로 돌아오겠습니다. 올 겨울 저는 처음으로 백패킹에 입문을 해서 장비도 사고 부지런히 여러 산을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다음은 또 어떤 모험을 할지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행복한 설 명절 보내시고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